트럼프 스톰이 강타했다. 외환 보유액이 헉. 무슨 말일까요? 외환 보유액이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줄지는 않았습니다. 3억 달러 주는데 그쳤습니다. 그래서 2024년 10월에 4,156억 9천만 달러가 4,153억 9천만 달러로 줄어든 겁니다. 문제는 이게 계속 줄어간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2024년 10월에 지금 보시면 4,156억 9천만 달러였죠. 9월에는요. 4,199억 7천만 달러였습니다. 줄잖아요. 실제로 전을 대비해보면 지금 9월에 40억 5천만 달러까지 늘어나다가 10월에 42억 8천만 달러까지 줄었잖아요. 11월에도 3억 달러가 줄었습니다. 두 달 연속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예요. 뭐 3억 달러 준 거 가지고 뭐 이렇게 호들갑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추세적으로 계속 줄어든다는 이야기죠. 게다가 지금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굉장히 불안해요. 예, 지금 1,400원을 뉴노멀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불안합니다. 예, 저는요, 1,400원을 뉴노멀이라고 이야기한다는 이야기는 결국 말입니다. 외환 보유고 안 풀겠다는 이야기예요. 외환 보유고 더 풀었다가는 진짜 위기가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외환보유고가 뉴노멀이 1,400원이라고 하면 전부 다 1,400원, 달러당 1,400원을 기준 개념으로 생각합니다. 옛날에 뭐 1,100원, 1,200원 생각했던 것처럼 1,400원을 뉴노멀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그런 상황이 되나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 보편관세, 이것도 문제죠. 또 우리나라 현재 탄핵 정국도 문제죠. 이런 것까지 같이 휩쓸리면 지금 12월은 어떻게 되고 내년 1월은 어떻게 될지 이게 두렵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12월에 외환보유고가 늘어나는 게 일반적이에요. 왜냐하면요, 기업들이 해외에 있는 유보금들을 가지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늘어납니다. 작년에도 보면 2023년 11월에 42억 1천만 달러가 늘어났잖아요. 2022년에도 11월에 보면 20억 9천만 달러 늘어났습니다. 왜? 해외 법인에서 벌은 돈을 배당을 받아서 오던 유보금으로 가지고 들어온단 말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그게 없다는 거예요. 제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환율은 계속 뛰죠. 나라는 불안하죠. 해외 상황은 점점 꼬여가죠. 그렇게 되면 이게 외환 보유액이 4천억 달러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들도 그렇고요. 또 시장을 아주 지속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외환 보유액의 심리적 저지선이 4천억 달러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관료들도 대한민국의 외환 보유고가 4천억 달러가 심리적 저지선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뉴노멀이라고 하면서 더 이상 외환 보유액을 안 풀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나 시장은 요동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어떻게 될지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 그게 더 불안하다는 뜻이죠. 그런 상황을 감안을 해보면 말입니다. 예치금이 119억 3천만 달러라는 거. 좀 적은 편이죠. 이게 119억 3천만 달러는 좀 적은 편입니다. 전체가 4,153억 9천만 달러인데 이게 119억 3천만 달러는 적은 금액이고요. 유가증권 마이너스 8억 6천만 달러가 됐죠. 마이너스 8억 6천만 달러. 여러분 이것을 보면요. 우리가 해외에다가 채권 시장에 투자해서 이제 만기가 된 것은 다 걷어들인다는 거예요. 유가증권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은. 그래서 예치금으로 쌓아둔다는 거예요. 왜? 위기가 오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만기가 되기 전에 채권을 팔잖아요. 쉽게 말하면 시체말로 똥값입니다. 지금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채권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진짜 만기가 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면 진짜 충격이 될 수 있거든요. 실리콘밸리 은행이 그렇게 망했잖아요. 예, 이게 뱅크런이 일어나니까 채권 빨아서 어떻게 막아보자 했지만 채권에서 워낙 손실이 나니까 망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나라도 그 짝이 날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라도. 지금 유가증권이 8억 6천만 달러가 줄어서 3,723억 9천만 달러잖아요. 지금 예치금 늘어났죠.
191억 3천만 달러. 그리고 SDR이라고 해서 예, 지금 IMF의 특별 인출권입니다. 149억 달러로 1억 5천만 달러가 줄어들었습니다. IMF 포지션은 천만 달러가 늘어나긴 했습니다. 41억 9천만 달러. 금은 뭐 47억 9천만 달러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입니다. 돈이 예, 유가증권에서 파는 돈이 그대로 예치금으로 안 쌓이잖아요. 돈이 자꾸 줄어들잖아요. 그냥 줄어들죠. 8억 6천만 달러를 팔았는데 7억이나 7억이 아니죠. SDR이 1억 5천만 달러가 줄어들었으니까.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달러가 나간다는 뜻이에요. 와, 이거 괜찮을까요? 저는 괜찮을까? 사실은 조금 두려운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치금이 191억 3천만 달러니까. 그러나 예치금이 많을 때는 2023년 1분기에는 341억 7천만 달러까지도 가용이 됐거든요. 예. 2024년 3월에도 305억 3천만 달러까지도. 지금 예치금이 낮은 수준에 머물고 있죠. 2022년 그때가 진짜 위기 온다 위기 온다 이야기할 때거든요. 그때 9월에 예치금이 141억 9천만 달러예요. 전체적으로도 보면 그 당시에 위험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9월에 보시면 예, 4167억 예, 7천만 달러죠. 10월에는 4140억 7천만 달러. 이게 1년 만에 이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래서 외환위기가 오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두려움, 불안감이 그때도 있었거든요. 지금이 말입니다. 상황이 그렇게 나빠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외환보유액이 이렇게 두 달 연속 줄고 예치금이 계속해서 줄어간다는 것은 위기에 대한 신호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시장에서 이야기하기는 뭐 세계 9위인데 외환보유액이 세계 9위로 많은데 뭐가 걱정이야. 전체적으로 IMF 외환위기 때는 1998년에는 204억 1천만 달러가 있었기 때문에 무너졌지만 지금은 예, 4153억 9천만 달러인데 뭐가 무너지냐 이렇게 이야기는 하거든요. 물론 그런 상황도 저는 고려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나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심리가 무너지면 그 심리를 받들어 줄 수 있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심리가 무너지면 여지없이 무너지는 것도 우리는 봤거든요. 제가 앞서도 보여드렸지만 이게 심리가 무너지면 어떻게 되는지 1년 동안에 4,692억 1천만 달러가 4,140억 1천만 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어림잡아서 550억 달러가 줄어드는 550억 달러 1년에 550억 달러가 줄어든 겁니다. 지금 당장에 대한민국의 외환위기는 오지 않겠지만 4153억 3천, 9천만 달러는 당장에 오지는 않겠지만 이런 일이 반복이 되면요. 반복이 되면 언제든 위기가 올 수도 있다는 거 저는 반드시 봐야 된다고 봅니다. 게다가 환율이 계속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잖아요. 1400원대로 가져가면 우리 물가도 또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이렇게 되면 물가까지 오르는 아주 최악의 상황까지 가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때문에 여러분 시장을 허투루 보지 마시고 시장 지독하게 저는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장을 가벼이 보는 것은 정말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자꾸 선동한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선동이 아니라 현실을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현실이 실제로도 그렇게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장 경계감을 가지고 보시자는 이야기 진짜 많이 하고 있고요. 제가 달러를 가지고 요즘 안 팔고 있잖아요. 아니 뭐 전체적으로 환율이 좋은데도 제가 안 팔고 있습니다. 환율이 좋은데도 안 팔고 있는 이유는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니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환율 더 올라갈 수 있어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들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상황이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때문에 여러분 외환 보유액이 줄어든다는 것, 그리고 앞으로도 더 줄어들 가능성이 많다는 것, 이게 단기로 위험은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장기로 외환위기가 올 수도 있다는 것. 외환 보유고가 장기적으로 계속 줄면 위기는 당연히 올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대비해야 된다. 그 말씀 제가 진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장은 단순하게 보지 말자고요. 예, 트럼프 스톰도 문제고 탄핵 쇼크도 문제고 아마 시장 전체적으로는 충격에 충격이 올 것 같으니까요. 대비하는 자세 꼭 필요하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